무대에 벌레들이 굉장히 많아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벌레가 너무 많아서 저희 은서가 지금 처치 중입니다.
네, 다음에 들릴 곡은 짠이라는 곡인데요.
이것도 많이 호응해주세요, 여러분. 음악 갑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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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잠깐만, 저거 정체가 뭐예요?
공룡 아니야, 공룡?
아, 여러분 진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벌레는
저희 무대에만 안 오면 돼요.
잠깐만요.
네, 이 친구들도 소중한 생명들이기 때문에.
네, 됐습니다.
네,
음악 갑니다.
잘가 친구야.
네, music start.
스타트.
제가 벌레 때문에 조금 어수선했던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커가지고.
제가 다 무찔러 줄게요.
아, 네, 괜찮아요. 벌레, 아이고.
어디, 어디, 어디. 어머.
네,
놀라지 마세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네, 맞았어요.
네, 마지막 곡 비밀이야 들려드리면서 네, 저희는 인사드릴 테니까 앞으로
벌레 저리 가!